첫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바른생선가자미 커틀릿입니다. 부드럽고 비린내 하나 없어 아이가 돈가스보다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한 봉지에 두 개의 가자미 커틀릿이 들어있는데요. 생선가스의 경우 소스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동봉되어 있는 이 레몬 마요 소스도 상콤 달달해서 커틀릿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또 이 제품은 한번 튀겨 포장된 제품이라 오래 조리할 필요 없어서 그 점도 너무 편했어요. 피시앤칩스처럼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서 세일할 때 쟁여두려고 며칠 후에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coming soon이더라고요. 재입고 간절히 기다리는 제품이에요. 강추드릴게요. 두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빌라드서울 맛있는 닭갈비입니다. 닭갈비 제품은 컬리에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번에 이 제품 세일 들어가 지금 타이밍에 딱 소개해드려요. 당연히 국내산 닭고기로 만든 제품이고요. 향미 증진제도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라 좋더라고요. 일 인분씩 소포장되어 있어 편하고요. 닭고기만 들어있는 제품이라 야채는 따로 넣어줘야 하는데 오히려 중국산 당근이나 양파 들어있는 제품보다 저는 이 제품이 더 좋더라고요. 양배추랑 파만 추가해서 후루룩 볶아 먹었어요. 많이 짜거나 맵지 않고 맛있다 하는 딱 그 닭갈비 맛이에요. 세일할 때 저는 몇 개 더 구매하려고요. 성분도 좋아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캐나다 빵집 블라트의 푸가스 올리브입니다. 이번 주에 세일 들어가 얼른 주문한 제품인데요. 냉동 상태로 배송되는 제품이에요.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큰 크기에 놀라실 거예요. 올리브 가득 든 거 보이실까요? 치아바타 빵 식감에 올리브가 잔뜩 들어가 있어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는 빵이에요. 쫄깃하고 짭조름하면서 담백한, 퍼석한 치아바타 빵이 아니라 반죽 잘 된 쫄깃한 치아바타 느낌이에요. 다음 날은 살짝만 구워 과카몰리 넣어 식사빵으로 대신했는데요. 예전 영상에서 curly 아보카도 추천드렸어요. 요즘 유기농 냉동 아보카도 너무 괜찮은 제품 있어 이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잘 익은 유기농 아보카도만 선별해 냉동한 제품인데요. 주스 만들어 먹어도 맛있고 급하게 빵이랑 먹을 과카몰리 만들 때도 너무 유용해서 강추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휠링거 유기농 오렌지 주스입니다. 컬리서 처음 본 브랜드인데요. 유기농 오렌지 주스인 것 치고는 가격이 착해 바로 주문했던 상품이에요. 근데 컵에 따르는 순간 색깔이 다른 오렌지 주스에 비해 연하더라고요. 역시나 정제수가 포함된 상품이었어요. 오렌지 백 퍼센트 든 주스만 주문했었는데 먹기 전에 잘못 샀구나 하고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런데 먹어보니 물탄 맹맹한 맛이 아닌 살짝 달콤하면서 상콤한 맛있는 오렌지 주스였어요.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최애 오렌지 주스 나탈리스처럼 과즙 건더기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하고 부드러운 맛이었어요. 지금 세일 들어가서 가성비 좋은 돈시몬 주스랑 가격이 엇비슷하더라고요. 첨가물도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라 세일할 동안은 이 제품으로 계속 구매할 생각이에요. 이 제품 구매하기 전에 쿠팡 로켓 배송에서 돈시몬 두 개 묶어 세일하고 있어 구매했는데요. 지금도 진행하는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 위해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무농약 제주레몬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더 샐러리 제품 잘 드시고 계시나요? 저는 할인할 때마다 장바구니에 넣고 지금도 아침마다 잘 마시고 있어요. 샐러리즘 마시기 전에 레몬물 항상 만들어 먹는데요. 좋은 제품 있어 소개해드려요. 제주 레몬은 좋다고 주변에서 자주 들었는데요. 컬리에 딱 입고되었더라고요. 무농약 제품이고 인공 처리를 하지 않아 울퉁불퉁한 편이에요. 하지만 왁싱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끌거리지 않으니까 레몬 세척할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또 레몬즙 짜보시면 확실히 미국산 레몬과 차이가 나는데요. 과즙이 훨씬 풍부하고 맛도 미묘하게 시기만 한 게 아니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세일 안 해도 요즘 자주 재구매하고 있어요. 맛있는 레몬 찾으시는 분께 강추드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